달렸어.
달렸어?
응.
아니 왜 스시를 그렇게 오래 먹나?
약간 저렇게 입는다고? 저렇게 입는다고?
너무 째마서?
응, 그 정도는 봐줄 수 있을 것 같아. 왜 이렇게 잘하냐?
아, 그러네.
나 이거 먹지?
이거?
응.
이거 구해요?
그래, 먹자.
어. 구해요?
먹어봐.
오케이.
맛있는
아, 좋다. 어때? 시원해?
뭐라고 하나? 하나만 더 드릴까요? 하나만 더.
아니야.
오, 오.
바지가 좀 많이 뜨거워 보이죠?
많이. 이거 먼저 먹어야 할 듯.
광어, 도미는 마스가라고 해서.
감사합니다. 와. 난 J잖아.
제일을 솔직히 힘드네.
J는 계획된 게 있어야 돼. <laughs> 와.
야, 그거 먹어봐. 진짜 맛있겠다.
나 먹어본.
원래 이런 거 손으로 먹어야 돼.
왜 그래? 아니야, 젓가락으로 먹는 거야. 왜 저래, 이 아저씨.
300만. 맛있다. 맛있어, 맛있어.
이 아저씨 왜 이래.
너무 맛있어.
소주 아무거나 주세요.
와.
짠할까?
너무 맛있어. 이거는 참치, 계란, 오이.
<laughs>
와.
아이고. 한 입에 넣었어?
음. 음.
이거 너무 큰데?
한 입에 음. 이거 안 뜬 거예요. 이거 사실
이거는 뭔데? 맨 마지막에 먹는 거야.
계란.
이거 그냥 먹어야 돼, 그러니까, 그치? 아, 왜 마지막에 먹으라는지 알겠어.
왜?
호또막기보다 더 감동을 선사해.
<laughs>
진짜로. 먹어봐. 이거는 딱 해가지고.
음.
맛있어?
맛있다. <laughs> 맛있어.
맛있어?
근데 와서 이제 체크인 하려고 그러는데.
해줘.
이 미끄럼틀에서 떨어져가지고 실명할 뻔한 이런 모든 상황이 다 이제 제가 어린애 역할을.
욕 먹었나 봐.
어. 부었어. 눈 부은 거 봐.
아, 나 못 먹는 거 아니야? 고소.
오네. 날씨가 저렇게 맑은데.
야.
나 지금 진짜 진지하게 나 지금 내가 저번에
바삭바삭하니까 맛있어. 어우, 알아.
아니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럴 생각 정신이 없어. 잘했어.
시장 분위기라서 좀 더운 느낌이 약간 이런.
오.
이거 그냥 딱 맛있겠다.
투명잔.
짠!
자, 뭐 담아줘야 하는 거 아니야? 물이라도?
잘 먹겠. 와.
먹어봐.
식어지지도 않아.
그거. 맛있어? 그거. 좀 새로운 경험이긴 해.
그냥 막걸리 먹을게, 막걸리. 나 조금씩 조금씩 먹을게. 과일 맛만 안 좋아하면.
아, 딸기. 토끼구름. 토끼구름 뭔가 뭐.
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병이야, 병 이쁘다.
그러니까.
아, 썰결해. 느낌이 개웃기네.
약간 모자를.
야, 되게 잘한다. 나 이거 지금 참치에서 바꿔야 돼. 이거 몰라.
어려워, 어려워. 막 이래, 막 이래, 막 이래.